안녕하세요. 저는 좋은 눈을 가진 배우 박슬기입니다. 죄송합니다. 정말 죄송합니다. 어, 많이 놀라셨죠? 아, 제가 더 잘 케어를 했었어야 했는데 일을 하느라 바빠서. 음, 실은 제 동생이 아스퍼거라고 자폐 스펙트럼이 좀 있는 친구거든요. 그게 다른 일반적인 자폐랑은 좀 달라서요. 다른 일상생활 하는데 어려움은 없는데 대인관계에 좀 어려움이 있어서요. 다른 사람 감정에 좀 둔해요. 눈치가 없다 그래야 되나? 어, 뭐 하나 꽂히면 죽으나 사나 그것만 파는 경향이 있는데 권진경 씨 와플을 진짜 진짜 좋아했어요, 우리 재우가. 아, 제 이름이 재우예요. 다른 알바분들이 굽는 것보다 권진경 씨가 굽는 와플이 훨씬 바삭하고 맛있다고 해서 잠깐 오전에 산책 나가가지고 그거 하나 싸먹는 게 걔한테는 정말 유일한 일상이고 행복인데, 아, 정말 죄송합니다. 정말 죄송합니다. 오해하실 수 있어요. 충분히 남자친구분도 불쾌하실 수 있고요. 근데 정말로 나쁜 의도가 있어서 한 행동은 아니에요. 그건 진짜 제가 잘 알아요. 어, 저 엄마 돌아가시고 쟤랑 쭉 같이 살아서요. 제 표정 하나, 숨소리 하나만 들어도 전 알 수 있거든요. 아, 다치신 건 정말 죄송합니다. 정말 죄송합니다. 제가 치료비랑 세탁비 다 배상할게요. 어, 그러니까 고소만은 선처 부탁드립니다. 부탁드립니다.